하나님 말씀 <laughs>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오늘은 이제 그 고린도 전서를 바울 사도가 보내면서 마무리를 하는 내용입니다. 그 마무리하는 내용 속에서 이제 우리가 꼭 들어야 될 주님의 음성, 명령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십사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이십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거든 저주를 받을지어다 주께서 임하시느니라. 그러니까 모든 일을 무엇으로 행하라? 사랑으로 행하라. 만약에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뭐, 그 다음에 뭐라 그랬죠? 주께서 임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사랑으로 하지 않아도 살아가는데 큰 문제가 일어나나요? 안 일어나나요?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그런데 주께서 재림하실 그때는 큰일이 나요. 그때는 큰일이 나요. 그 여러분과 제가요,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 뭐가 임한다고요? 저주가 임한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앞에 화를 받았나요? 복을 받았나요? 바리새인들이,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 화를 받았어요? 복을 받았어요? 화를 받았어요. 왜 그랬죠? 사랑으로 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러게 한번 예, 마태복음 이십삼 절을 이십삼 장을 한번 보십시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예. <coughs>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화가 나와요. 화. 어디서부터 나오냐면 십삼 절 화 있을진저 그렇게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예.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고 하는 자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십오 절에도 보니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십육 절에도 화 있을진저.
그리고 이십삼 절에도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너희가 박하와 희향과 근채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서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지 말아야 할지니라. 예, 이렇게. 그러니까 십일조를 온전히 했는데도 화를 받았어요. 뭘로 하지 않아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지 않아서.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십칠 절에 보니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이십구 절에도 보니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요. 그러면서 삼십삼 절에 보니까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렇게. 결국 문제는 뭐예요? 사랑으로 하지 않은 거예요. 사랑으로 하지 않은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외견상으로는 참 엄청난 교회가 맞습니다. 외견상으로는 아홉 가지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고, 그렇죠? 그런데 내면 속에는 예, 음란이 들어왔고 분쟁이 들어왔고 교회 안에 차별이 팽배했고, 예. 그런데도 그들은 자기들이 누구라고 생각했어요? 신령한 자라고 생각했어요. 자기들이 영적인 존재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그래서 바울 사도가 예, 은사를 십이 장에서 말하고 십삼 장에 넘어가면서 뭐라고 말하죠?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랑이 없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어. 그래서 영적인 사람의 그 기준이 뭐냐? 사랑으로 행하는. 영적인 사람의 기준. 그런데 이 사랑은 우리가 인간적으로 하는 사랑이 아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죽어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사랑이다. 아멘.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 고린도 전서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모든 것을 뭘로 행하라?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이 사랑으로 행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 바리새인들이 사실은 신앙생활 하는, 하는 것에 대해서 고생했어요, 안 했어요? 어마어마한 고생을 했어요. 예. 그리고 예, 문자 그대로 지켜보려고 몸부림쳤어요, 안 쳤어요? 근데 문자를 그대로 지키려고 몸부림친 게 아니라 더 확실하게 해보려고 더 많은 법을 자기들이 만들어서 지켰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바리새인으로 산다는 것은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어마어마한 것. 아마 역사 속에 그렇게 예, 규율을 따라서 온전하게 산 사람들이 있을까요? 없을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자타가 타인도 본인도 의인이라고 하는데 아무런 손색이 없었어요. 의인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율법의 계명이 육백십삼 가지인데 육백십삼 가지 계명에다가 자기들이 더 계명을 만들어서 지켰으니까. 그러니까 예, 그 역사에 보면 안식일을 지키라는 법만 백 가지가 넘는다고 했으니까. 안식일을 지키라는 법만. 안식일을 지키라는 법이 성경에는 몇 가지예요? 성경에는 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러면서 예, 일하지 마. 남종도 여종도 문안의 객익도 짐승도 예, 시절 일하지 마. 몇 개 안 돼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예, 안식일의 법에 온갖 법을 더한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에 움직이다가 땀이 나면 노동하는 것으로 간주를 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안식일에 이렇게 들고 다녔다. 들고. 지팡이를 짚고 다니면 땅이 콕콕 찍혀서 땅이 파지는 것이라, 예, 쟁기질 하는 것이라고 지팡이를 안 짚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법을 만든 게 백 가지가 된다. 그러면 다른 것들도 얼마나 법이 많겠어요. 근데 그 법에서 한 가지만, 한 가지만 딱 범하면 예, 바리새인에서 탈락. 한 가지만 범, 바리새인 탈락. 그러니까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어마무시한 사람들입니다. 어마무시한 사람들. 그들이 이제 법이 있죠. 그 법이 무슨 법이에요? 손을 씻지 않고 먹으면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밥 먹을 때마다 손을 꼭 씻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 씻는데 혹시 예, 밥 먹을 때 손을 잊어버리고 씻지 않고 먹었다. 바리새인에서 탈락.
근데 예수님이 그때 그 바리새인 문화 속에 와가지고 예, 식사를 하신데 손도 안 씻고 막 그냥 막 잡수시는 거예요. 그냥 잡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죄인이네. 예? 왜 너희들은 손을 안 씻고 먹냐? 왜 장로들의 유전을 안 지켜? 죄인이잖아. 뭐 죄인이라고 지명하는. 예. 저와 여러분들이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완벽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그들 속에 뭐가 없었어요? 사랑이 없었어요. 사랑이 없, 잔인했어요. 아주 잔인했어요. 여러분들 잘 기억하십시오. 한번 따라합시다. 그리스도인이 사랑이 없으면 불신자보다 더 잔인하다. 더 잔인합니다. 더 잔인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세에 천주교가 기독교인을 죽였잖아. 기독교인을 죽였잖아요. 뭘로 죽였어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법으로, 종교 재판으로 죽인 거예요. 그래서 재판 중에 가장 무서운 재판이 무슨 재판이냐? 종교 재판이에요. 예수도 무엇에, 무엇에 대한 희생양이요? 종교 재판에 대한 희생양이에요. 잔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랑이 없으면요, 아주 잔인해요. 얼마나 잔인한지 그 잔인성이요, 여러분이 다 경험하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사, 세상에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 여러분들 악한 역할에 등장 많이 해요, 안 해요? 여러분들 보세요. 이혼율이, 예수 믿는 사람이 이혼율이 높을까? 안 믿는 사람이 이혼율이 높을까? 예? 안 믿는 사람이 이혼율이 높을까? 믿는 사람이 이혼율이 높을까? 예, 미국에서 통계는 동일해요. 동일합니다. 안 믿는 사람의 이혼율과 믿는 사람의 이혼율이 동일해요. 잔인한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요, 이 낙태도요, 믿는 사람이 이혼율이 높을까? 안, 아니, 낙태율이 높을까? 안 믿는 사람이 낙태율이 높을까? 통계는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 그래서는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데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이 없으면 기독교인이요, 잔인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중세에 천주교가 기독교인을 죽인 그 역사를 한번 보세요. 진짜 잔인해도 그렇게 잔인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잔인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거를 예, 잔인하다고 생각하는 생각하지 않나요? 법에 의해서 자기들이 정당하게 죽였다고 생각하고 정당하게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을 합당화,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예수를 믿지만 사랑이 없으면 독한 자가 되는 것을 부정할 수가 없음을 아시기 바래요. 그래서 사랑으로 행해야 합니다. 사랑으로 행해야 돼. 그래서 바울 사도가 사랑으로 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는다. 예, 그렇게 마무리를 짓는 거예요. 그 사랑을 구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사랑은 오직 성령으로만 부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서 하나님 앞에 복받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재림할 때 주님 맞이할 수 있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 재림하실 때 주님 맞이하는 자 돼야 돼, 안 돼야 돼요? 오늘 사랑이 없이 살아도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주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리고 주께서 임하시느니라. 주께서 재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는 목표가 뭐예요? 예수님이 재림할 때 그 재림의 주를 맞이할 수가 있는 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것임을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때 마지막 예수가 재림하실 그때에 주를 맞이할 수 없는 자가 된다면 허사요, 허사가 아니요? 허사지. 허사요. 근데 주를 맞이할 수 있는 자가 누구냐? 사랑으로 행한 자, 주를 사랑한 자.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보세요. 오늘 아침에 새벽에 나올 때도 내가 주를 사랑함으로 나왔나? 내가 남편을 아내를 섬길 때도 내가 주를 사랑함으로 행하고 있나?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헌금을 할 때도 내가 주를 사랑함으로 하고 있는가? 그냥 억지로 예, 하고 있지는 않은가? 사랑으로 하지 않는 모든 것은 내게 유익이 있다 없다? 없다. 내게 유익이 없다. 뭐 유익 없는 짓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안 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사랑으로 행해서 하나님의 복과 영생을 얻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할 때 아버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게 하옵소서. 사랑으로 행하여 복을 받는 자 되게 하시고 다시 오실 주님 맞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특별히 불신 가족, 불신 영혼, 불신 브이아이피 전도하기 위해서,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그리고 팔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있는 전교인 수련회를 위해서, 성령 충만을 위하여, 문제 해결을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